오늘 쌤이 가르친 학생한테 질문 들어온 문제라서 한번 풀어볼게. 요 삼각형 PAB의 넓이의 최소값 구하는 문제인데, 지금 이거는 특별한 공식 쓰지 않고 약간의 배경 지식만 있다면요, 솔직히 눈으로 풀 수 있거든요. 일단 먼저 배경 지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. 이렇게 Y축이 있고요. 이렇게 X축이 있어요. 뭐 1사분면 쪽에 이렇게 유리함수가 있다고 생각해보자. 요 K값은 양수가 되겠지. 그러면 요 유리함수의 임의의 한 점, 요 점을 P점이라고 할까? 그리고 한번 쌤이 이렇게 접선을 한번 그려볼게요. 그러면 여기 지금 직각이 보이지, 그치? 여기 접점이 있고요. 그러면 얘가 직각이 보이기 때문에 요 점과 요 점을 지름의 양끝점을 하는 이러한 우리는 원을 하나 충분히 그릴 수가 있겠지. 왜? 여기 직각이 보이니까. 거기까지는 괜찮아요? 그러면 요 Y축이 현 역할을 하는 거지. 물론 X축도 현의 역할을 하겠지. 그러면 우린 참을 수가 없지. 요 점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가 수직으로 2등분이 되겠지. 그러면 너네 둘의 중점이 너가 되고 이 두 놈이 평행하고 있으니까 삼각형의 중점 영역에서 너네 둘의 중점도 너가 될 수밖에는 없겠지. 그지? 결국 요 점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기 때문에 요게 외심이 되고요. 고로 요 길이, 요 길이, 심지어 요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로서 모두 같다는 거 인정이야? 그래. 이 세 개의 길이는 당연히 반지름으로 모두 같겠지. 그리고 똑같이 요 점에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 역시도 수직으로 2등분이 되겠지. 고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뭐야? 합동이 되겠죠? 결국 요 직선의 기울기랑 요 직선의 기울기는요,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이 같겠지, 그치? 그지? 다시 한번 얘기할게. 요 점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니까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가 반드시 반지름으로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랑 이 직선의 기울기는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이 같겠지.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자. 그러면 이 PAB의 넓이의 최소값이니까 일단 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야?
마이너스 4가 되겠지, 그치? 그러면 당연히 넓이의 최소값 물었으니까 평행한 접선을 쌤이 이렇게 하나 그어볼게. 그러면 얘의 기울기도 얼마야? 마이너스 4란 말이야, 그치? 그래야지 이게 둘이 평행할 때 얘를 밑변의 길이로 생각한다면 얘가 고정돼 있잖아. 그러면 이 높이가 바로 최소가 될 때는 당연히 접할 때가 되겠지, 그치? 맞아, 안 맞아? 맞아? 당연하지, 그치? 따라서 접하고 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소인 건 자명합니다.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랑 이 직선의 기울기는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이 같단 말이야. 그러면 얘는 기울기 마이너스 4였으니까 얘는 기울기 4가 되겠지? 그리고 원점을 지나고 있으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4x가 되겠지. 그럼 빨리 x가 구해봐. 얼마야? x가 얼마 나와? 1 나오겠지. 즉 교점의 x좌표가 1이라고 쉽게 구할 수 있고 여기다 1 대입하면 y좌표 얼마야? 4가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한 칸, 여기 네 칸이니까 요 y좌표는 여기다 4 더하니까 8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은 바로 접할 때 이 상태인데 너네 둘이 이미 평행하고 있단 말이야. 그치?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요렇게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도 둘이 같다는 건 충분히 알 수가 있겠지. 그치? 맞아 안 맞아? 따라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 밑변이 16이 되고 높이가 2가 되겠죠? 따라서 얘는 답이 16이라고 우리는 너무 쉽게 눈으로 풀 수가 있겠지. 그치? 맞아? 응.